할로윈의 악몽. 깊어가는 가을밤, 마을은 할로윈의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다. 거리 곳곳에는 호박등이 걸려 있었고 아이들은 귀신, 마녀, 그리고 다양한 괴물로 변장하여 사탕을 받기 위해 집집마다 방문하고 있었다. 그날 밤도 여느 때와 다르지 않았다. 사람들은 웃고 떠들며 축제를 즐겼고 밤이 깊어지면서 할로윈 파티는 점점 무르익어 갔다. 하지만 그중 한 소녀는 축제의 즐거움과는 어울리지 않는 불길한 기운을 느끼고 있었다. 16살의 수지는 할로윈을 그리 좋아하지 않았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할로윈 밤마다 이상한 꿈에 시달렸고 그 꿈은 마치 경고처럼 그녀의 뇌리에 깊이 새겨졌다. 꿈속에서는 항상 한 남자가 나타났고 그의 얼굴은 너무나도 흐릿해 정확히 기억할 수 없었다. 그저 그의 주변을 둘러싼 기괴한 어둠과 잊히지 않는 싸늘한 미소만이 남아있을 뿐이었다. 올해도 역시 할로윈이 다가오면서 수지는 그 꿈을 꿨다. 하지만 이번엔 좀 달랐다. 꿈속에서 그 남자는 그녀를 가만히 바라보며 손가락으로 시계를 가리켰다. 시계의 바늘은 밤 11시 59분을 가리키고 있었고 1분 후 자정을 알리는 종이 울리자 남자는 희미하게 웃으며 속삭였다. 자정이 되면 이 모든 것이 시작될 거야. 수지는 소름 끼치는 목소리에 깨어났고 가슴이 쿵쾅거리며 뛰었다. 그날 이후 그녀는 자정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꿈속 남자의 예언이 현실이 될까 두려워 매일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할로윈 당일, 수지는 친구들과 함께 마을에서 열리는 큰 할로윈 파티에 초대되었다. 그녀는 내키지 않았지만 친구들이 계속 권유하자 마지못해 참석하기로 했다. 파티가 한창 무르익었을 때 친구들은 수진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다. 마을 외곽의 오래된 저택에 들어가 보는 것이었다. 그곳은 공포의 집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했으며 마을 사람들은 그곳이 유령이 출몰하는 저주받은 장소라며 가까이 가지 않았다. 그러나 호기심이 많은 청소년들에게 그곳은 모험의 장소이자 공포심을 자극하는 놀이공간으로 여겨졌다. 그래, 그냥 재미로 가보는 거야. 어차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잖아. 친구들의 부추김에 결국 수지는 그 저택으로 향하기로 했다. 밤 11시가 되자 친구들과 수지는 조심스럽게 저택 안으로 들어갔다. 오래된 나무문은 삐걱거리며 열렸고 그 안에서는 무겁고 썩은 냄새가 풍겨나왔다. 저택 내부는 먼지와 거미줄로 뒤덮여 있었고 벽에는 오래된 초상화들이 나란히 걸려 있었다. 그 초상화 속 사람들은 하나같이 눈을 부릅뜨고 있는 듯한 표정으로 방문객들을 응시하고 있었다. 수진은 그곳에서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다. 발소리가 메아리치며 울렸고 어둠 속에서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녀는 꿈속 남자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오는 것만 같아 몸을 떨었다. 자정이 되면 이 모든 것이 시작될 거야. 그리고 마침내 저택 안의 벽시계가 11시 59분을 가리켰다. 친구들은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며 수진을 놀리기 시작했다. 에이, 아무 일도 없잖아. 그냥 낡은 집일 뿐이네. 하지만 수진은 이상한 기운을 감지하고 있었다. 그녀는 시계를 똑바로 쳐다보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여기서 나가자. 뭔가가 잘못됐어. 그 순간 시계의 바늘이 자정을 알리는 위치로 움직였다. 동시에 저택 전체에 강한 진동이 울리기 시작했다. 벽과 천장이 흔들리고 천장에서 무너진 천장 조각들이 떨어졌다. 친구들은 깜짝 놀라 비명을 지르며 사방으로 흩어졌지만 저택의 문은 이미 스스로 닫혀버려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었다. 이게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 순간 저택의 한쪽 벽이 크게 열리며 검은 그림자가 뿜어져 나왔다. 그 그림자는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움직이며 수진과 친구들을 향해 다가왔다. 그리고 그림자 속에서 그녀가 악몽에서 보았던 그 남자가 나타났다. 그는 여전히 흐릿한 얼굴에 싸늘한 미소를 띠고 있었다. 이제 시작이야. 너희 모두 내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을 거야. 그의 목소리와 함께 친구들은 하나둘씩 검은 그림자에 휘말렸다. 그들은 마치 공중으로 빨려 들어가듯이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고 그들의 비명만이 저택 안에 메아리쳤다. 수진은 온몸이 얼어붙은 채 남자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그 남자는 수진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속삭였다. 너는 내가 선택한 아이야. 이 모든 악몽은 너로부터 시작된 거야. 기억나지? 어린 시절 네가 이 저택에 들어와 나를 깨운 그날 밤을. 그 순간 수진의 머릿속에 잊고 있었던 기억이 되살아났다. 어렸을 적 그녀는 친구들과 이 저택에 몰래 들어왔다가 낡은 거울을 깨뜨렸다.
그 거울 속에는 이 저택에 봉인된 악령이 깃들어 있었고 그녀가 그것을 깨뜨리면서 저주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이다. 그래, 그게 바로 네 잘못이야. 그리고 지금 네가 이 저주를 끝내야 할 시간이 왔어. 수지는 공포에 질려 고개를 저었지만 남자는 그녀의 손을 잡고 저택 가장 깊은 곳으로 이끌었다. 그곳에는 깨진 거울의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고 거울 속에서 여전히 검은 기운이 뿜어져 나오고 있었다. 이 거울을 복원하고 다시 봉인해. 그러지 않으면 너와 너의 친구들은 영원히 이 저택에 갇혀 있을 거야. 수진은 떨리는 손으로 거울 조각들을 주워 모았다. 그녀의 손에는 거울의 날카로운 파편들이 파고들어 피가 흘렀지만 아픔조차 느낄 겨를이 없었다. 그녀는 간절한 마음으로 거울을 조립했고 마침내 마지막 조각을 맞추었을 때 저택 안의 모든 소음과 진동이 멈췄다. 남자는 흐릿해지며 다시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다. 그리고 저택의 문이 열리며 친구들이 하나둘 정신을 차렸다. 그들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눈을 깜빡이며 수진을 바라보았다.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지? 하지만 수진은 알 수 있었다. 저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거울 속의 남자의 미소가 여전히 그녀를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수진은 그날 밤 이후 거울 속의 남자와의 악몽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저택에서 돌아온 뒤에도 그녀의 주변에는 이상한 일이 끊이지 않았다. 방 안의 전등이 갑자기 깜박이거나 창문이 저절로 열리고 닫히는 일이 빈번했다. 처음에는 단순히 할로윈 밤의 끔찍한 경험 때문이라 생각하고 애써 무시하려 했지만 그러기엔 너무도 뚜렷하고 생생한 현상들이 이어졌다. 가장 소름 끼치는 것은 거울이었다. 그날 저택에서 그녀가 맞춘 거울의 파편들 중 일부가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수진의 방에 놓여 있었다. 그녀는 분명 모든 조각을 저택에 남겨두었을 텐데 어쩐 일인지 마지막 파편이 자신의 방 서랍 안에 놓여 있었던 것이다. 그 조각을 보는 순간 그녀의 등골은 오싹해졌다. 어떻게 이게? 불길한 예감에 휩싸인 수진은 서랍 속 거울 조각을 떨리는 손으로 꺼내들었다. 조각 속에서 흐릿한 형체가 서서히 나타났고 곧 그 형체가 악몽에서 봤던 그 남자임을 알아챘다. 그가 거울 속에서 미소를 지으며 수진을 바라보고 있었다. 수진은 급히 조각을 내려놓고 거울을 뒤로 돌렸다. 하지만 그 순간 남자의 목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다.
너는 날 완전히 봉인하지 못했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수지는 온몸이 얼어붙은 채 거울 조각을 노려보았다. 남자의 형체는 거울 속에서 점점 선명해지더니 마침내 그의 손이 거울 밖으로 튀어나왔다. 수지는 비명을 지르며 몸을 피했지만 남자는 그녀의 손목을 강하게 붙잡았다. 너의 영혼을 대가로 이 저주를 끝낼 수 있어. 너만이 나를 저주로부터 해방시킬 수 있어. 그 순간 수지는 모든 진실을 깨달았다. 저주를 끝내기 위해서는 그녀 자신의 희생이 필요했다는 것. 수지는 남자의 차가운 손길을 느끼며 그의 시선을 똑바로 마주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왜 하필 자신이어야만 했는지, 왜 어린 시절의 실수가 지금까지도 그녀를 따라다니며 괴롭혀야 했는지. 절대 너에게 굴복하지 않아. 수지는 이를 악물고 남자의 손을 뿌리치려 했지만 남자는 점점 더 강하게 그녀를 끌어당겼다. 거울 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공포감에 수지는 눈을 질끈 감았다. 그 순간 머릿속에 또 다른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수진아, 너는 저주의 열쇠야. 거울 속 남자는 네 두려움을 먹고 힘을 키운다. 네가 그를 두려워할수록 그는 더 강해져. 네가 이겨내야 해. 낯익은 하지만 오랜 시간 잊고 있었던 목소리였다. 수지는 문득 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다. 어린 시절 할머니에게 들었던 이야기들, 어머니가 항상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애썼던 이유들이 퍼즐처럼 맞춰졌다. 어머니는 어쩌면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수지는 두 눈을 뜨고 거울 속 남자를 향해 고개를 들었다. 이제는 도망치지 않기로 했다. 그녀는 그 남자를 똑바로 응시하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래, 너는 내가 만든 악몽이야. 그리고 내가 너를 없애줄 거야. 그녀는 결연한 표정으로 남자의 손을 붙잡고 다시 한번 힘을 주어 그의 손을 거울 속으로 밀어 넣었다. 남자는 놀란 눈으로 수진을 쳐다보았지만 그녀의 결의에 가득 찬 눈빛을 보고는 이내 서서히 형체가 흐려졌다. 안 돼. 네가 어떻게? 그의 외침과 함께 수진은 마지막 힘을 다해 거울 조각을 움켜쥐고 땅에 내리쳤다. 조각은 산산이 부서졌고 남자의 형체는 먼지처럼 흩어졌다. 방 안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고요가 찾아왔다. 수지는 떨리는 손으로 바닥에 부서진 거울 조각들을 쓸어 담았다. 모든 것이 끝난 것일까? 그녀는 의문이 들었지만 남자의 목소리도 그의 차가운 기운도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았다. 방 안은 평화로운 정적에 휩싸였다. 며칠이 지나고 할로윈의 소란스러웠던 밤은 지나갔다. 수지는 그동안의 일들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다.
친구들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고 저택에 들어갔던 일조차 잊어버린 듯 했다. 그녀만이 그날의 악몽을 기억하고 있었고 부서진 거울 조각은 마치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하지만 수지는 여전히 그 거울을 통해 뭔가를 느낄 수 있었다. 그녀는 거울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끝난 걸까? 정말. 어느새 어둠이 내려앉은 방 안에 다시 한번 싸늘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그녀의 뒤편에서 누군가의 싸늘한 숨소리가 들려왔다. 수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그곳에는 희미하게 웃고 있는 남자의 형체가 다시 한번 나타나 있었다. 내가 돌아올 거라 했잖아.